아, 오늘 게임 안 되네 진짜. 아니 같이 게임하는 새끼들 중에 인간이 없어, 인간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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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지 치자. 아, 지지 치라고. 게임하기 싫은데. 아, 우리 오늘 다른 거 할까요, 형님들? 뭐 할까? 큐 앤 에이. 아, 오케이, 해봅시다. 물어보세요. 내가 뭐든 물어봐봐. 진짜로 다 대답해줄게. 저 창원 출신입니다. 아, 뭔 창원이 촌이야. 그 마창진 다 하면 인구 백만 넘는데 완전 대도시지. 서울 올라온 지는 이제 한 일 년 됐어요. 인생 목표. 아, 이거 어렵다, 씨. 제 인생 목표가 뭐냐면은 이 방송 열심히 해가지고 오 년 안에 강남에 아파트 하나 사는 거. 그게 제 목표예요. 아니 뭐 삼백다리가 이런 말 하냐고 하는데 내가 두고 봐봐, 진짜 이뤄낸다니까. 이 사나이가 서울 왔으면 그 정도는 해야지. 주량 술은 입에도 못 댑니다. 아, 뭘 또 생긴 거랑 다른 애야. 아, 저 진짜로 소주 한 잔 먹으면 바로 죽는다니까요. 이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 그거 먹으면 진짜로 죽어요. 그냥 오늘 바로 방종해야 돼. 사천. 진짜죠, 형님? 사천 개? 아니, 소주는 집에 있어요. 그 같이 사는 친구가 술 마셔가지고. 그래. 강남에 집 살려면 해야죠. 도전 외치고 가겠습니다, 형님. 도전! 후. 자, 성공! 주세요. 아, 아, 뭘 잘 마셔야죠. 그냥 빨리 주세요. 아이, 사천 개, 사천 개 주세요, 빨리. 아, 농담하지 말고 진짜 빨리. 아, 빨리 달라고 진짜. 깎게 하지 말고, 씨. 아, 아, 달라고 진짜. 아니, 아니, 주, 주세요.
어, 아, 형님. 아, 난 의심 안 했지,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경 씨는 <clears throat> 고마워요. 수경 씨는 무슨 영화 좋아해요? 라라랜드요? 저도 데이먼 셔젤 영화 좋아해요. 위플래시부터 라라랜드, 퍼스트맨 뭐 다 봤어요. 저는 그 사람 영화에 있는 잔혹함의 낭만이 좋아요. 피떡이 되도록 쳐대는 그 뜨거운 드럼 소리가 그렇고 라라랜드의 라이언 고슬링과 엠마 스톤의 마지막 눈빛이 그래요. 되게 이상하죠? 잔혹함의 낭만이라니. 베니스 평양냉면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니면 저기 부에노스아이레스 순대국밥처럼요. 근데요, 수경 씨, 저는 우리 영화에도 그런 이상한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경 씨랑 같이 작업하고 싶었어요. 아, 배부르다. 그럼 천천히 먹고 와요.
고마워요. 어, 근데요, 수현 씨. 그 수현 씨가 들은 소문들 다 진짜예요. 사람들이 허투루 그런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다 겪은 일들이에요. 어, 어렸을 때 부모한테 버림받고 사기도 당하고 전에 만나던 사람은 지금 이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을 좀 멀리해요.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좀 겁이 나요. 어, 저도 수현 씨 좋은데 지금 수현 씨가 저한테 하는 말, 눈빛, 표정 그런 것들이 거짓이면 어떡하나. 내가 수현 씨가 좋아할 만한 사람인가. 혹여나 수현 씨가 날도 알고는 싫어지면 어떡하나. 그런 의심부터 먼저 들어요. 저는 행복이 두려운 사람이에요. 그 뒤엔 언제나 낭떨어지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수현 씨, 어, 한 번만 더 믿어보고 싶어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나 잘 나와? 왜? 뭐가 잘 안 돼? 됐어? <clears throat> 나 예쁘게 나와? 딸한테 당연히 잘 보여야지. 하, 이거 생각보다 떨리는데? 웃지 마, 알겠지? <clears throat> 우진아, 엄마야. <laughs> 내가 엄마라니. <clears throat> 안녕, 우진아. 네가 이 영상을 언제 볼지는 모르겠지만 우진이를 낳고 얼마 안 돼서 엄마 아빠가 우진이가 나중에 커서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어. <clears throat> 어떠니? <laughs> 엄마 아빠도 이렇게 파릇파릇하고 힙할 때가 있었단다? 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한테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세상은 엉망진창이야. 웃지 마. 음, 세상에 들려오는 소식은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들이 더 많아. 사람들은 매일같이 서로를 헐뜯고 깎아내리려고 혈, 혈안이 되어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어. 그게 사람의 전부일까 생각이 들기도 해. 그래서 사실 앞으로 이 세상이 나아질 거란 생각이 크게 들지도 않아. 하지만 너네 아빠가 엄마를 많이 울렸거든? 맞아, 아니야? 그래도 결국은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이렇게 널 낳은 것처럼 엄마는 우진이가 살아있는 한 웃을 수 있고 사람이 있는 한 희망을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그거면 됐어. 그리고 건강하게만 자라줘. 끝! <laughs> 이제 당신 차례야. 빨리 가, 저기로.